자, 값을 바꿔가면서 좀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프가 너무 가로로 길쭉해서 아, 얘를 좀 디폴트 크기로 바꾸고요. 어, 출력도 뭐 두 자리만 하겠습니다. 어, A랑 B는 소수점 이하 두 자리로 하고요. 어, 다음에 한 출력도 한 오십 번 정도만 반복을 하면 아, 되겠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고 어, A는 영 점 오, B는 일 점 오 이렇게 잘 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될 게 있는데요. 아, 여기 샘플이 세 개이기 때문에 델타 A가 이제 세 번 그 합쳐지는데, 만약에 샘플이 백 개였다면, 샘플이 세 개라는 거는 이게 하나, 둘, 세 개란 얘기죠. 아, 점의 개수가 더 많다라고 하면은 이게 백 번 더해지는 꼴이기 때문에 어, 그때는 이 업데이트 되는 값의 범위가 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일관성 있게 샘플의 개수에 상관없이 일관성 있게 가져가려면 어, 아무래도 여기서 평균을 구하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델타 A는 어, 아마 삼으로 이렇게 어, 나눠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B도 마찬가지고 예, 삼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요. 예, 뭐 로스는 잘 떨어지는데요. 예, 여기 A가 영 점 오이, B가 일 점 사칠. 아직 정답을 잘 못 찾아갔죠, 그죠? 어, 왜냐하면 요 델타 에이비 값이 그, 그 삼분의 일로 줄어들어 가지고 어, 더 많은 횟수가 필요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한 백 번 정도로 다시 어, 올려볼게요. 자, 그랬더니 어, 영 점 오일, 일 점 사구. 예, 정답에 많이 어, 근접해 갔습니다. 좀 더 가도 되겠네요. 백오십 번까지 올려보겠습니다. 네, 백오십 번 정도 하니까 아, 한 백이십 번 정도, 백십칠 번 정도 되니까 어, 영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정답으로 딱 근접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러닝 레이트를 좀 조정을 해 볼게요. 얘를 이로 한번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 올렸더니 음, 오십오 번 만에 정확히 어, 영 점 오, 일 점 오가 어, 나왔네요. 자, 한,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영 점 삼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굉장히 뭐 줄어들었습니다. 굉장히 빨리 줄어들었는데요. 어, 어, 삼십팔 번 만에 이렇게 어, 줄어들었습니다. 삼십팔. 자, 이것도 한, 한 오십 번만 해도 되겠죠, 그죠? 영 점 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 점 사로 하니까 어, 이십팔 번. 어, 아까보다 점점 지금 줄어들고 있죠. 그러니까 이 러닝 레이트를 크게 할수록 정답에 더 빨리 간다는 거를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영 점 오로 해볼게요. 자, 영 점 오로 했더니 자, 이번에는 어, 스물두 번. 예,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자, 영 점 칠육으로도 한번 해보고요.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어, 그래프 모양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뭔가 이렇게 로스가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네요. 그리고 정답에 찾아가는 속도는 어, 열여덟 번 만에 어, 정확한 정답에 찾아갔습니다. 자, 또 칠로 올려보겠습니다. 어, 그래프가 어, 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정도가 좀 더 심해졌습니다. 예, 다행히 뭐 어, 진동이 있다가 어, 한 열 번 넘어가면 어, 거의 그 수렴을 하긴 했죠. 그리고 정답도 어, 열다섯 번 만에 어, 딱 정확한 정답을 찾아갔습니다. 자, 팔로 또 올려보겠습니다. 예, 이게 로스가 완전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도 여기 약 조금씩 요동이 되고 있다는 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정답도 정답은 어, 네, 거, 거기에 따라 가지고 오히려 이제 정답을 찾아가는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아까 열여덟 번까지 떨어졌었는데 다시 어, 오십 번, 사십팔 번이 되어서야 아, 정확한 그 답을 찾아갔네요. 그 사이에는 뭐 거의 정답에 근접한 기도 어, 했었는데요. 예, 로스가 로스가 여기 영 점 사삼인데 로스가 영 점 삼구일 때 더 작은데도 불구하고 그 정답에선 더 먼 뭐 이런 현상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은 아, 이게 learning rate를 그 크게 하는 것이 어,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어, 너무 커지면은 어, 오히려 그 정답을 찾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이렇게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한 횟수를 좀 더 늘려볼까요? 한 백오십 번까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래프를 보니까 어, 굉장히 진동하다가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한 팔십 번 정도 넘어가면 그래도 어, 수렴을 어, 진동이 없어지고 어, 수렴되고 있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정답이 거의 아, 오십 번부터는 정답에 도달을 하긴 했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아, 영 점 구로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네, 뭐 좀 이상하죠? 예, 어, 정답에 찾아가지 못하고 어, 우리 이상한 값이 이렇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저희가 지금 그 learning rate를 좀 영 점 일에서부터 어, 영 점 구까지 이렇게 조정을 해봤는데요. 어, 영 점 칠까지였나요? 아, 팔까지는 그래도 좀 잘 됐고요. 영 점 칠, 영 점 칠까지는 어, 수렴 속도가 아, 약간 진동이 있긴 있었네요. 어, 약간 진동이 있긴 있었지만 어, 거의 그 수렴 속도가 어, 열다섯 번 만에 이렇게 정답을 찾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커지니까 아, 약간 더 그 로스가 진동이 심해지고요. 아, 그다음에 차, 정답을 찾아가는 것도 다시 어, 오십 대 정, 오십 회 정도로 어, 늘어나는 그러한 현상이 어, 발생을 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gradient descent 경사하강법을 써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때는 어, 이 그 learning rate를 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조정해 가면서 이 로스 그래프도 보고요. 이런 걸 보면서 아, 지금 이게 그 너무 크구나, 너무 작구나 이런 거를 좀 판정을 할 필요가 아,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는 이제 실험을 하지는 않았는데요. 아, 처음에 우리가 A를 영 점 일, B를 일 점영으로 이렇게 잡아줬었는데, 자, 이거에 의해서도 어, 얼마나 정답을 빨리 찾아가는지가 다 달라집니다. 뭐 심지어는 뭐 이, 이, 이 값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 가지고 어, 정답을 찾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어, 코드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어, 코드라기보다는 이 learning rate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어, 다양한 실험을 좀 해보기를 어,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